생활 뉴스입니다. 경기 불황이 계속되면서 이른바 생계형 범죄가 증가하고 있는데요. 단순 절도에 해당하는 범죄는 무조건 처벌하기보다 다시 한번 기회를 줘 사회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하는 시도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. 진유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평범한 대학생이던 스물여덟 살 한모 씨는 취업이 되지 않자 잘못된 선택을 하고 말았습니다. 절도 혐의로 구속된 그에게 새로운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검찰이 곧장 재판에 넘기지 않고 영농기술을 배우는 조건으로 기소를 유예한 겁니다.
교육을 받으면서 저 스스로 사회로 나가가지고 재취업을 하고 성공할 수 있다는 그런 희망을 저에게 좀 심어줄 수 있다는 게.
비닐하우스에서 상추 등 채소 재배법 교육이 한창입니다.
그리고 양분 같은 경우는 이제 시간이랑 타이머를 맞춰놓고.
수업에 열중인 사람들은 모두 한 씨와 같은 기소유예 처분자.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대상자들은 이곳에서 최대 다섯 달 동안 영농 기술을 배운 뒤 다시 사회로 나가게 됩니다. 법무보호복지공단이 지난해 초 교육과정을 마련한 뒤 지금까지 기소유예 처분자 열세 명 가운데 여덟 명이 취업에 성공했습니다.
교도소를 보내는 것보다 한 번 더 이 사회의 한 구성원으로 노력할 수 있는 기회를 한 번 더 주면 어떨까라는 그런 취지에서 처음.
사소한 범죄를 무조건 처벌하기보다 새 출발의 기회를 주는 시도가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진유민입니다.